십카페 가요. 십카페 가는 길. 언덕 시작. 너무 너무 높아요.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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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받았어요. 올라가는 중. 아, 물 떨어져! 아, 아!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오!
축하드립니다. 2층에서 교환하세요.
미쳤다.
하나 눌러주셨어요?
파랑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안 봤어.
아, 나도 안 봤어.
도파민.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2층에서 교환하세요. 하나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아!
나 필요한 거 있어. 이거 있긴 다 있다. 아, 은호, 아, 다 있네.
그 사람 너라 너. 아니 이게 그 열매랑 주디가 한 게 생각보다 이쁘더라고.
우와.
아 빛번짐인가 약간 번짐이 심해.
내 건 뭐야? 아, 예쁘다. 얘 카드로 했네.
봐봐.
응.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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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나 있지로.
언니 뭐로 했어? 은호 언니?
우와, 이것도 이쁘다.
아, 또 얼마나 자랑하려고 뿔나지 않았어?
아니 근데 초점이 안 맞춰. 두 개.
아, 두 개 했어?
아, 세 개나 했어?
하나 뭐였지? 아, 아.
어, 다 내 거야.
내 것도 있어. 내가 더 두 개. 저번에 그 아웃 선착순 해가지고.
아니 진짜 이게 사진이 너무
우와, 이쁘다, 이것도. 랜디 언니 고마워. 아, 귀여워.
오, 색깔 이쁘다.
애를 좀 구겨야.
옆에서 보면. 이렇게, 와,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
정말.
아, 바다 같아, 진짜.
예준이 색깔.
응. 한번 먹어볼게요.
Try 해보세요.
냉.
맛이 어떤가요?
짜잔.
맛있어? 달아?
근데 약간 삼, 신맛? 신맛이야 되나? 그 요, 요거트 맛 강한데 막 그렇게 왁, 왁 달도 않는 아니야.
요거트라 그래서.
네. 저 드세요. 선생님, 저, 저, 저 주세요.
저요. 저요.
다 들어. 하나 봐요.
이거 근데 뭐만 바뀐 거예요?
이게 뭐야?
메롱이랑 유자청 에이드.
이거 누구 거야? 좋아?
노아 거요. 이거 빨간 건 뭐야 그럼? 조조.
어, 무슨 무슨
맛이 어떤가요?
안 달아요. 그리고 셔요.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어요 이러네.
아니?
이게 히비스커스.
이건 아이스티?
기다려봐요.
내가 아이스티 시켰거든?
유자 레모네이드. 야, 이거는 그거네. 아, 말차 싫어.
말차 맛이 어떤가요? 그냥 말차예요?
근데 생각보다 안 씁쓸하고 많이 안 달아요.
구라!
제가 한번 먹어봐도 돼요?
야, 벌렸고요.
아, 인형 잔뜩. 해.
내 줄로 하면 안 되는 거야?
어이구.
너 앞으로 그냥. 오케이.
흘릴 것 같아요. 이러고 있어요.
사진 찍어, 사진. 제 동영상이야. 자기, 자기 유튜버야.
인형 잔뜩.
지원아, 뒤집으라고, 손.
너무 손으로 이렇게 뒤집어.
뒤집으면 되잖아.
얼굴이 비치지?
아.
하나, 둘, 셋. 우와.
아, 달라.
아이, 뭐야.
저기요.
야, 그럼 나도 발도 갖고 왔지.
하나, 둘, 셋.
짠, 아니, 짠.
와.
이거 진짜.
이건 인정.
내 부동의
나 이거 고민했잖아. 나도 이거 고민했잖아.
나도 이거 고민하다가
우리 노아 너무 이쁘잖아.
심지어 이거 없는 사람 많아.
맞아.
이, 이사 시그나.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시그.
시그, 어, 이사 시그.
하나, 둘, 셋.
짠.
아니, 와.
야, 이거지.
이거지. 메롱하고 있는 밤비.
아, 이거, 이거, 이거 좀 인정. 이거 인정.
야, 이거 메롱하고 있는 반지지.
나도 이거랑 고민했어. 이거 두 개랑 고민했어.
나 물, 물고기랑
아니, 이거.
아유, 아유, 이거지.
아, 이거 두 개 다 고민했어.
이거지.
이거라고요, 이거요.
이거지. 이거지.
이거라고요.
이거라고.
몰랐어. 어!
아!
와.
야, 너 두 개 갖고 오지 말라고.
아하하하. 나 이거랑 고민했어.
아, 그치, 그치.
방금까지 이거랑 고민했어.
아, 이게 지금 미쳤어.
이게 미쳤지.
은호 앞니 본 사람 있어?
나 이것도 고민했어. 내 후보 중에 하나였어.
그래.
후보 중에 이거랑 이거랑 이거였어.
야, 니네 둘이 똑같아. 하나, 둘, 셋.
둘, 셋. 오!
다 다르다.
같다.
아니야, 똑같아.
하얀 것만 있었던 거. 이거 다 귀여운 것만 있어.
이거였어.
이거요.
이거, 곡을.
이거라고요, 하민이는.
아, 하민이는 생일 거라고 생일 체인 있으면 뿔난데?
아니라고. 이걸 보라고.
근데 뿔났고 안 갖고 왔는데?
하나, 둘, 셋.
나 이거 고민하다가 이걸 못 이겨.
마차 공주. 아니, 예수가 너무 귀여워서.
다 달라.
맞아. 고민했어.
하다가 이게 너
어?
나도 겹칠 것 같은데.
나 제일 많이 겹쳤어.
하나, 둘, 셋. 어머.
이걸 안 챙겼다고.
나 이거 고민하다가 이걸로 바꿔왔거든.
나도 이거랑 엄청 고민했는데.
잘했다.
백냥주지. 백냥주.
베리즈지.
양양. 아, 야, 사주지.
어, 어, 양양주지. 양양주지.
아니 다들 맞아.
써.
맞아.
그리고 애들 착장이
맞아.
나 저 뭐지 밤비 그거 고민했어.
착장 가려.
컴포 컴포 사진. 컴포 A 사진.
나도 이거 고민했어.
근데 나도 저, 저것 중에 고민했어.
아 뭔지 알아.
머리 까고 있는 거 살짝.
은호도 이거 고민했어.
아니 퀄리티 괜찮네.
왜 이걸 안 가져와? 이게 얼마나 귀여운데.
등만 보이는데 막 이렇게 가루가 날라다닐 거야.
중에 하나야.
네.
MD 샵 갈게요.
아씨. 프로 유튜브.
자, 나랑 함께 가보자.
아니 두 개만 사.
두 개 결제.
왜 두 개만 사냐고.
이거 있었다.
왜 두 개만 사시냐고.
제가 한 번도 화장만 돌아야
아 네.
베레모 노아가 안 나와.
그러니까 이게 10개 이게 아니라 막 20개.
<laughs> 베레모 노아가 안 나와. 아, 하나? 두 개?
두 개.
그래.
네.
가보자. 너랑, 너랑. 아,
예, 저 같았지요.
날까.
자,
하나, 둘, 서희?
누굴까요? 예.
어, 예준이다.
둘, 셋.
근데 두 개 더 까였잖아. 언니 이거 좋아. <laughs> 아까 언니 뭐 갖고 왔어? 여기서 그냥 하면 되는데.
얘요.
여기서 그냥 최애포카 했으면 됐네.
여기서 나왔네. 여기서 나왔네.
아, 나, 노아 얘도 고민했어.
어, 나도. 하나, 둘, 서희? 어?
예준이, 어 잠깐만 불안하다.
또 예준이?
똑같이 나온다.
똑같이.
짜잔! 예준 세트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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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준 세트.
예. 어, 밤비가 나왔네요.
밤비가 나왔네.
스포 당함 밤비.
하나, 둘, 서희? 어, 노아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아. 어,
짜잔!
어 그거 다 다르게 나왔다.
아, 나 이 밤비도 고민했었어.
아 나도 저거 귀여워. 나도 고민했는데 고민만 했어.
네. 아.
아 하민이 제발.
하나, 둘, 셋. 아! 베리즈?
왜 이렇게 나와?
자, 교환. 교환 구합니다.
아.
일단 스티커.
안 해줘.
이게 스티커 있는 건가?
어.
아, 오케이.
나, 나 통상 그 초회판이 스티커 있는 줄 알고 초회판만 샀거든.
그래서 내가 잘 입장이면 안 해주고 입장이면 안 해주고 산 거면 해주고.
어, 예준이다.
취소해.
누굴까요? 하민이다.
하나, 둘, 어, 하민이.
어떻게 알아? 하민이. 아니, 다 적혀 있는데 하민이가 딱 눈에 띈 거야.
아. 뭐야, 그럼 하민이었다.
하민이 없었는데 나. 아, 근데 아니, 말로만 그러고 안 해.
예.
대만도 안 올린다고.
이거 언니가 한 거야? 언니가 한 거야, 이거?
네.
만든 거야? 잘 만들었다.
나한테 너무 많은 말만 해. 너무 예쁘다.
빨리 뜯으거라.
그거 빼고 6회인데 그러니까 7회였던 거지 나도.
빨리 뜯어보거라.
기다려보거라.
기다리시오. 예준이 윙크 못해서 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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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어?
어, 이 정도면 잘했지.
맞아.
어?
귀여워.
나 또 무모 나왔어.
무무네.
오!
아
밤비.
나 이 밤비 없는 것 같아.
난 있어.
이랬는데 집에 가면 있다.
없어 끝났어 언니. 그게 끝이야.
응. 뭘 더 뒤져.
아 혹시나
어 그러니까.
아, 뺀 거야 지금?
아니 지금 낀 거야.
아. 다른 거 끼고 있어.
이건 아니고 어 예준이다.
예.
이거 진짜야 근데?
우와.
가짜야. 그렇지.
어 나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야 휘었어. 휘었어.
난 알러지 있어서 못해.
찍어주세요.
네.
다시 가죠?
어 나는 베레모 노아를 찾고 있어요.
네, 그 베레모 손이 많이 가시네요.
그거 빼고 다 나올 것 같은데. 나 앨범 나도 이거 있긴 있어.
도동 동. 아, 은호다.
아 이때 앨범 이게 예쁜데.
아니네, 하민이.
아 뭐야?
하민이 어.
어, 은호 나왔잖아.
어.
어,
잘못됐네.
여기 있어.
어.
뿌려서 모았거든.
아니 이럴 거면 앨범 선택도 우리가 하게 해줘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하민이 좋아하잖아요. 아 잠깐만 너가 안 나왔어요. 아니, 동생들만 체- 야, 멤버 구성 똑같아. 걔 어이없어.
이거 부메랑.
동생 동생 동생. 아이씨.
부메랑 뭐야? 갑니다잉.
예.
내가 여기서 확대해볼게. 언니 일로 조금.
오 조정한다 조정한다.
내가 찍어줄게.
성수님.
아 일로 해봐.
아니 얘가 여기로 와달래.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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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러 왔어요.
됐다 이제 절로 돌려. 좀만 내려봐.
아니 얘가 다요.
왔어요.
내일 없이 먹다가 이제
지글지글지글지글.
비주얼이 내 취향이야. 김치 볶음밥.
오.
이제 속자.
제 완전한. 야 연습하면 돼.
나는 나는 이래야 돼 그래도.
씨발 몰라.
오 김치 먹어 그봐.
뭐 뭐해 쟤? 김치만 먹어.
와, 얀 언니가 만들어줬어요. 귀여워요.
유튜브 유튜브.
아.
나 대학 때 벌점 고딩 감네요.
해도 돼.
그대로 뺐어.
해도 돼, 해도 돼.
어, 너 이거 먹을 사람?
두 잔이요. 그냥 남았어.
세 번째 샤베트. 아이고.
한 번 더 해, 주디야.
아니야 하민이 나올 때 해.
공주, 공주.
할머니
이게 콘서트 거기 영상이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런가 봐. 몰라.
그치 그 안에 트레일러 영상.
몰라. 이렇게 보였던 것 같아.
응, 너 다녔잖아.
나가야 되지 않아, 우리?
은하 언니가 안 왔어. 어디가?
아이고 깜짝.
하루에 밑에
안녕. 가자.